예, 신명기 십팔 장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첫 번째 내용이 무엇입니까? 레위 제사장과 레위인의 몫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는 열두 지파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리라 말씀하시고, 이제 그들에게는 제비 뽑아 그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셨어요. 그런데 어, 이스라엘 지파들은, 다른 지파들은 어, 제비 뽑아 땅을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으로 받았잖아요. 그런데 레위 지파 사람들은 기업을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기업이니라. 다른 지파들은 여호와께 분깃, 기업을 받았는데 레위 지파만은 이 분깃과 기업을 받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친히 레위 지파의 분깃이 되고 기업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시고 레위 지파 사람들 가운데 또 제사장을 구별하셔서 제사의 직무를 행하게 하시고, 이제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하여 제물을 가지고 오면 제사를 드리고자 하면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는데, 이 레위지파 사람들이 업무를 분담해서 그 일을 감당하고 제사장이 그 제물을 각을 떠서 여호와께 제사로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레위지파 사람들은 오직 여호와의 일만을 한 것이죠. 세상 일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일을 한 것이고, 여호와의 일을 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의 말씀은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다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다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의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가나안 칠족속이 있는데 너희보다 크고 많고 강한 칠족속이 있을 것인데 내가 너희들보다 앞서 행하여 그들을 너희의 손에 붙여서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으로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가나안 칠족속은 가증한 일을 행하는 악한 자들이었어요. 죄악으로 가득 차고 넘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심판하셔서 진멸하시고 그 땅을 택한 민족 선민 이스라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가나안 정복전쟁을 하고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제비 뽑아 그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건 뭡니까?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이죠. 그런데 오늘 십팔 장 말씀에서는 그들의 주술과 점술, 마술행위, 그러니까 점을 보고 점쟁이들을 말하죠. 어, 이런 자들, 신접한 자들, 박수무당들, 이러한 자들은 가증한 일을 행하는 가증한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그들을 여호와께서 결코 용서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용서하지 않는다는 건 뭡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그들을 멸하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여호와 보시기에 죄, 가장 악한 죄가 어, 가증한 죄죠. 가증한 죄. 성경 말씀에서는 모든 죄는 다 사하심을 받되 용서하심을 받되 성령을 해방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단락이 세 번째 단락이 되겠는데요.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출애굽, 애굽에서 나오고 이제 홍해를 건너게 되죠. 그리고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운 모세를 말씀하시기를 모세야 너는 올라오라. 시내산으로 올라가죠. 그리고 거기에서 어, 증거의 두 돌판 십계명을 주시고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 가운데 여호와께서 임하셨어요. 근데 뭘로 임하셨습니까? 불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음성이 들렸죠. 그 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크게 놀라고 우리가 이제 여호와의 음성을 들으면 죽을까 하노라 두려워해요. 그래서 그들이 청하고 그들의 청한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 중에 너희를 위하여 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것이 여호와의 은혜요, 여호와의 사랑이죠. 여호와께서 모세를 직접 대면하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모세 이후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이제 선지자도 수없이 많은 선지자들을 시대 시대를 통하여 세우시고 보내시고 그들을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때에는 누가 오십니까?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죠. 나 같은 선지자 하나는 바로 종말의 예언에 대한 성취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선지자들은 자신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서 여호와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감하지 아니하고 빼거나 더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한 그 전하는 일을 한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그게 선지자의 할 일이요, 선지자의 사명이죠. 그런데 여호와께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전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여호와시기 때문에 그분 예수님의 말씀이 곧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여호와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 말씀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왕으로 오시고 어, 제사장으로 오시고 선지자로 오셨는데 왕중왕, 만왕의 왕, 음, 영원한 왕, 그런 분이시죠. 그리고 또 제사장으로 왔는데 제사장은 죽어서 그 다음에 제사장을 또 이어서 제사장직을 이어서 하게 되고, 대제사장도 이제 죽으면은 다른 사람을 대제사장으로 세워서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하셨는데, 우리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나는 알파 오메가라 처음과 나중이라 하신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하신 여호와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셨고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대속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대속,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속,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왕중 왕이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시고 그는 선지자, 그 여호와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 곧 여호와의 말씀인 것입니다. 권위가 다르죠. 그래서 이제 하는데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하실 것을 약속하셔요. 그런데 그 선지자가 여호와께서 어, 하신 말씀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겠냐? 여러분, 저 사람이 하는 말이 여호와의 말씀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씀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말씀만을 전하는 사람이 참된 선지자예요. 가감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이 뒤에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말이 이제 증언도 있고 성취함이 있으면 증거의 뚜렷한 표식이나 그 다음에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면 참 선지자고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리고요, 그가 이제 앞으로 될 일을 예언했어요. 그런데 그 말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가 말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거짓 선지자고, 그의 말한 것이 이루어졌어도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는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저게 여호와의 말씀인가를 분별할 수 있냐? 즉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가 있다는 것이고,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뭐냐?
자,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똑같이 말해요. 그런데 참선지자냐 거짓 선지자냐 이것도 구별하는 기준이 뭐냐면은 이제 첫 번째, 참선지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말씀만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여호와의 이름으로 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말씀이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와의 말씀이 참된 선지자예요. 그런데 거짓 선지자는 어떻게 합니까? 아니, 말한 대로 이루어졌어. 그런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아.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해. 그러면 그 사람은 거짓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제 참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나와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할 것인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왜냐하면 참 선지자의 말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면서 예언된 말씀이 이루어지는 참 선지자의 말씀은 바로 여호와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선지자의 말을 누구의 말씀으로 들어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듣는 거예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어다. 그의 말이 바로 나의 말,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뒤에 제가 읽어드릴 텐데 십구 절부터 읽어보십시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왜냐하면 그 참된 선지자의 말은 여호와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그 말을 듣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기 때문에 벌을 받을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 다음에 이십 절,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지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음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지 않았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자기 말을 여호와의 말씀으로 전하는 사람은 죽임을 당한대요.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는 거짓 선지자죠. 그러니까 죽임을 당해야 되겠죠. 그런 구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오 하리라. 분별법을 앞에서 말씀하셨고 이십이 절에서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이십이 절의 말씀이 뭡니까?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했네요. 어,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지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여호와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선지자는 참된 선지자가 있는가 하면은 거짓 선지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이제 참된 선지자의 말인지 거짓 선지자의 말인지 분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말씀은 뭡니까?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분별하는 거죠. 첫 번째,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뭐예요? 참된 선지자죠. 그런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아요. 그러면 거짓 선지자예요. 그리고 이제 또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말했는데 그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자기 말이지 여호와의 말씀이 아닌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분별하기 때문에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의 은사를 사모하고 말씀의 은사를 주셔서 여호와의 말씀을 깨닫고 여호와의 뜻과 계획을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은사는 분별의 은사예요. 아까 참된 선지자의 말인지 거짓 선지자의 말인지 여호와의 말씀인지 사탄 마귀 귀신의 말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말씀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말씀의 은사를 사모하세요. 그러면 말씀의 은사는 분별의 은사고 이 분별의 은사인 말씀은 영들을 분별해요. 참된 영인지 거짓 영인지. 그리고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줍니다. 지혜와 지식의 은사예요. 그래서 보면 깨달아 알게 되고 배워서 깨달아 알아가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오전에 주신 말씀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평생 옆에 두어서 그 여호와의 말씀을 읽고 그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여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날이 장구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주인공 간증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반석에 굳건히 서서 영들을 분별하고 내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변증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